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서머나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편지를 보내는 분이 어떤 분이냐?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작, 그리고 과정, 끝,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잘 바라보셔야 됩니다. 당시에 이 서머나 지역이라는 곳은 황제 숭배가 아주 제일 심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 이 지역의 모든 경제는 바로 이 황제 숭배와 연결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궁핍하고 환난을 당하고 있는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서머나 교회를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진정 부유한 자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주임을 세상에 선포하는 일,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에 많은 세금을 바치는 조건으로 황제 숭배에서 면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자꾸, 유대인들 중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자꾸 늘어나니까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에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인이 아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인들을 제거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의 본보기가 필요했기 때문에 로마는 힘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성경은 유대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을 수단으로 사용하고 사람들을 어쩌든지 이용해서 자기의 돈을 버는 것으로 돈을 섬기게 하는 것이죠. 이런 자들에게 속지 말라, 지지 말라, 그리고 권면하십니다. 신실하라 하는 것입니다. 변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가는 길은 돈이 우선이 아니다. 하나님이 먼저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용서하고 손해보는 삶을 삽니다. 쉽지 않은 것이죠. 근데 그것이 잘 가고 있는 증거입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믿고 가야 할 것들은 내가 그 하나님을 선택하고 기꺼이 손해보는 그곳에 천국의 씨앗들이 뿌려질 것이다. 거기에 천국의 씨앗들이 뿌려진다. 그리고 그 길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 하나님께서 맺게 하는 열매가 있다. 처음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죽은 것 같은, 우리가 보기에는 도대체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곳에 은총이 시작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 주도 기꺼이 하나님을 선택하시면서 천국을, 천국의 씨앗들을 누리며 뿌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